무메이는 파란색 비단 잠옷을 입은 채로 다다미에 엉덩이를 찰싹 붙이고 앉아 있었다. 그 모습이 어딘가 병아리를 연상시키는 것은 목이 길고 가느다란 데 비해 머리가 크기 때문일까? 비단실처럼 가느다란 머리카락이 땀에 젖어 살에 착 달라붙었다. 눈꺼풀을 살짝 감고 귀로 공중을 탐색하듯이 머리를 움직이더니 바깥 자갈길을 밟는 발소리를 고막으로 건지려 한다. 발소리는 점점 커지다가 갑자기 멈춘다. 미닫이문이 화물열차처럼 덜거덕덜거덕 소리를 내기 시작하고 무메이가 눈을 뜨니 아침 햇살이 민들레 녹은 듯이 노랗게 흘러들어온다. 무메이는 힘차게 두 어깨를 똑바로 세우고 가슴통을 내민 다음 날개를 펼치듯이 양손을 활짝 들어올린다.